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축구 경기 보기 전에 근처에 있는 축구박물관 풋볼팬타지움 구경해보려고 왔어요. 바이시클 킥 포즈로 멋진 사진 찍는 공간도 있었어요. K리그 구단의 로고 도장도 다 찍어 갈 수 있고요. 역대 월드컵 로고 구경도 해봅니다. 손흥민 선수의 시그니처 포즈로 사진도 찍어요. 국가대표 유니폼의 역사도 공부하고요. 유니폼 모양 맞추기 놀이도 해요. 이천이 년 월드컵 그림 작품 구경을 해요. 마지막으로 그동안 갈고 닦았던 드리블 실력을 뽐내보아요. 쉽진 않지만 그래도 골인하는 땡구. 다시 한번 도전합니다. 넘어지면서 골인. 풋볼팬타지움 구경 끝이에요. 최애 음식인 스시를 먹으면서 다음 일정을 준비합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서울과 전북의 맞대결을 원정 경기장에서 응원해요. 원정팬은 남측 게이트로 들어갑니다. 일 대 일로 비겨서 아쉬워요. 그래도 재밌게 보고 재밌게 응원해서 신났어요. 이제 지하철 타고 숙소로 갑니다. 서울 원정 응원기 끝이에요.